자, 나이프 서바이벌 챌린지 <laughs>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 첫 시간에는 무술을 수련은 하고 있지만 이런 나이프 디펜스 쪽에 대해서 실제 경험이 거의 없는 분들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진짜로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하는 식으로 좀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오늘은 이제 이 분야에서 굉장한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아, 전문가의 역량은 또 이렇게 다르구나 하는 걸 한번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어, 가능하시다면 각자 자기소개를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도사범 길용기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군에서 수사관을 이십 년째 하고 있고요. 이제 경찰이랑 검찰청 수사관들 대상으로 체포술, 개인, 개인 방어를 한 팔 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배준열이라고 합니다.
어...
네.
<laughs>
어, 그리고 오늘도 예, 열심히 오늘 스파링에 임할 네, 저희 이장훈 지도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정말 칼 든 사람을 한번 상대해 본 적이 있냐, 만나본 적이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뭐 당연하겠지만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좀 실제 현장 경험이 아무래도 있으시겠죠? 어, 근데 실제로 해, 이렇게 겪어보니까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 하는 거 한 가지씩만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민간 무도가로서 봤을 때 일단 경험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기술적인 합리에 대한 부분은 계속 연구하고 탐구를 해나가고 수련을 해나가겠지만, 저희가 겨루기를 하더라도 그 겨루기에 대한 감각이 있잖아요.
네.
긴장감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까지 다 전부 다 전달이 돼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간접적으로 생각할 수는 있죠. 그냥 긴장되고 경직되고 위축되고 뭐 여러 가지가 생각될 수 있는데, 실제로는 겪어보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리 그 합리적인 기술 체계라고 해도 어떤 면에서는 좀 산으로 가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항상 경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덩치가 크면 유리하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인상이 험악하면 보통 덤비질 않죠. 네, <laughs> 대부분.
아.
그리고 신분을 밝히기 때문에 그 신분을 밝힌 사람을 칼로 공격을 했을 때
음,
음.
새로운 여죄로 처벌받는다는 걸 대부분 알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소위 우리가 말하는 전문가라는 그, 그쪽 프로 세계에 계신 분들은 사법요원인 걸 알면 절대 무기를 들지 않고요.
음,
음.
네. 이제 대부분 제가 경험한 칼 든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여성분들이 많았어요.
어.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체포나 영장을 집행하러 집에 들어갔을 때 남자들이 우르르 들어가다 보니까 겁이 나는 거예요, 그분들은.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칼을 들고 이런다. 대부분 방어적인 거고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대화로 해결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은 시간을 충분히 드리고
음,
음.
경찰에 신고하시라.
네, 네.
사법기관이 가도 경찰은 출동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제삼자 입장에 경찰이 와서 보통 중재를 다 해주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음.
기관에 나가서 교육할 때는 아무래도 상황 설정을 많이 하고 그분들이 경험한 피드백을 많이 하는데 핵심은 기술을 한 개 안에서 끝내야 됩니다.
네, 네, 네.
여러 가지 기술을 생각할 틈이 없고 공직생활을 하면서 무도훈련을 심도 있게 할 시간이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틀 하나에서 대부분 해결을 해야 되고, 그 기습만 막으면 그 사법요원 주변에는 항상 동료가 있기 때문에 거의 완력으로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아, 정말 현장에 뭔가 녹아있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선은 이제 장훈 씨가 방어자가 돼서 일 분씩 이제 나이프 디펜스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그냥 아, 몇 번 공격을 당했는가 이제 그것만 딱 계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얼마나 내가 <laughs> 칼을 덜 맞을 수 있는지, 어, 혹은 뭐 가능하다면 뭐 반격을 할 수 있다면 또 반격이 가능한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야.
일단은 한 번씩 하시고 앉아서 얘기를 전체적으로 네. 나눠볼게요. 예, 다음 분 부탁드립니다. 잠깐 쉬어도 돼.
하십시오.
바로, 바로 할 거야. 쉬, 쉬, 네, 그래. 네.
아버지의 원수.
아, 거의 다 죽었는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앉아주시죠. 네. 엄청난 제가 지금 살인마 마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참 힘들어요.
<laughs> 일단은 각각 어떤 시나리오로, 그러니까 어떤 가해자를 생각하고 그런 행동들을 해주셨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순서대로 길용기 과장님 먼저. 네.
저는 뭐 가해자라고 생각하진 않았고요.
네.
이제 날렵하다는 걸 솔직히 알고 있으니까 하나는 그냥 버릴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저한테 오, 오기보다는 뛰어서 그냥 저걸 체크하는데 더 중점을 둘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었던 것 같고, 이제 나머지는 그냥 흐름대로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냥 보여지는 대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저는 이제 컨셉을 처음에 정확히 드렸어요. 아버지의 원수.
또, 네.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죽일 의사를 확실히 갖고 있는 사람.
음, 그쵸. 네, 네.
네. 죽일 의사를 가진 사람들은 무기를 앞에 놓지 않거든요.
음.
숨깁니다.
네, 네.
왜냐하면 뺏기면 자기가 위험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항상 몸 뒤에 무기를 두고 이 사람의 방어를 제거하고 공격하는 컨셉을 계속 시도해드렸어요.
음. 음. 네.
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설령 칼 든 사람을 만난다고 해도 사실 분 같은 분들을 만나긴 쉽지 않지 않을까. <laughs> 네, 어떻습니까? 경험치를 가지고 말씀을 해보신다고 하면, 아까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방어를 목적으로 다가오지 마라 이런 느낌으로 칼을 든다면, 좀 공격을 하는 사람들은 주로 어떤 패턴을 많이 보이나요? 제가 어디서 본 거 보면은 그냥 찌르는 경우도 잘 없고 상대가 도망갈 거라고 생각해서 한 손으로 잡고 찌르는 게 가장 많다고 하던데 실제로 그런가요?
네.
어,
그 사람 심리랑 또 다른데요.
네.
이제 통상적으로 방어하려는 사람들은 칼을 앞에 세우고 이렇게 많이 네, 휘둘러요.
음, 아, 네.
왜냐하면 이게 자기의 방패가 되거든요.
그쵸, 그쵸. 네.
근데 죽일 의도로 가는 사람들은 보통 역수를 많이 잡습니다.
음,
이렇게 강하게 찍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사실 방금 제가 했던 컨셉은 칼 좀 쓰는
그러니까요. <laughs> 좀 쓰는 게 아니라 아주 잘 쓰는.
그러니까 아버지의 원수를 갚으려고 수년간 수년간 네, 네.
<laughs>
근데 거기서도 보면 보통 이제 복부를 많이 해요.
네.
네, 이제 이유는 유효타가 제일 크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이제 다리나 이런 데는 좀 둥글잖아요.
가장 피면적이 넓고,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비켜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어...
그래서 일단은 몸쪽으로 많이 하고, 그리고 죽이려고 막 쑤신다기보다는 반발력으로 들어가는 게 많거든요.
음. 아,
네. 내가 이제 꾸역꾸역 예상 저항을 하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면서 빼고 다시 계속 움직임을 멈추게 하려고 계속 사실 꽂아놓는 게 많습니다.
아,
예.
음,
그래서 뭐 잔혹해서 뭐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의 움직임을 멈추지 못하면 내가 당할 수 있다.
음.
음.
심리에서 멈출 때까지 찌르는 거죠.
어.
네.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건 심리학을 전공을 했고요.
네, 네, 네. 그러면 길용기 관장님 같은 경우는 주로 어떤 패턴을 놓고 대비하는 연습을 하시나요?
저는 패턴은 없고요.
네.
가장 상상할 수 있는 최대치의 영역을 다 하죠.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양의 수업이 될 건데, 근데 그 중에 이제 굳이 기준을 잡자면 오늘도 좀 보여졌는지 모르겠는데 실제 몸싸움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고 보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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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일격필살이나 아니면 처음부터 무력화가 돼서 다운당하지 않는 한은 대부분 몸싸움이 상당 부분 일어난다고 보는 주의라, 그러니까 몸싸움 연습을 많이 시키는 편이에요.
음, 음, 음. 어,
근데 이제 특이점은 레슬링하고는 좀 다르죠.
네, 네.
왜냐면 내가 일방적으로 힘에 의해서 완벽한 기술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 놀고 있는 칼을 든 손이 분명히 다른 어떤 제스처를 취할 거기 때문에 칼을 염두한 레슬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어,
거기에 되게 많이 신경을 쓰는 거예요.
어,
제가 예전에 유럽 경찰들하고 교류할 때 이런 상황을 주니까 고민을 안 하더라고요.
음,
총으로 쏘더라고요.
음, 음,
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나라들도 총 쏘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이제 뭐냐면 상황을 우리는 칼을 뽑아서 공격을 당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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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상황이면 이제 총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단계 위에 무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한국이니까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총을 사용할 수가 되게 어렵고, 그리고 이제 하나 좀 설명드리고 싶은 게 칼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무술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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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무술로 접근하면 방금처럼 그렇게 공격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그거는 알고 가셔야 된다.
네,
음,
이거는 살인범이 죽일 의도로 할 때 하는 컨셉이고, 대련을 위해서는 이제 아니면 칼싸움, 칼 대 칼싸움에서는 이런 형태가 나오긴 어렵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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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네.
이건 좀 알고 가는 것 같아요.
저 사람들이 사실 그 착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뭔가 기술을 숙달하기 위해서 하는 대련하고 이제 실제로 정말 생사를 걸고 벌어지는 혹은 우발적으로 벌어지는 범죄 현장에서 일어나는 그 상황이 다르다는 거를 구분을 잘 못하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래서 경찰의 교육의 컨셉은 명확합니다. 뭐냐면 대련을 할 생각이 아니거든요.
네, 네,
어,
결투를 벌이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수준을 갖고 있는 사람과 싸운다는 컨셉이 아니고, 칼을 처음 쓰는데 악감정이 있거나 의도가 있거나 아니면 고도의 흥분 상태로 제정신이 아니거나 이런 사람을 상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훈련도 좀 거기에 맞춰서 하는 거죠.
음, 네, 음, 음, 네.
네.
이제 상황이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이제 장훈 씨는 우리가 배운 걸 써먹어보려고 시도를 했겠지?
네.
네.
왜냐면 저희가 저번 주에 한번 공부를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때 나왔던 상황에서 했던 걸 좀 써보려고 했습니다. 공무학에서는 칼이 멈춰 있거나 혹은 기다리고 있는 시간이 조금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배준열님이나 김민희 같은 경우에는 칼이 일단 멈춰 있지를 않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쪽에 잡혀 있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겨드랑이나 여기를 제압하려고 하는데 그런 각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여기 안 계시고 일로 가셨다가 찌르시고, 그래서 제가 칼 든 쪽으로 가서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었던, 예, 경험이 조금씩 기억이 나고.
어. 음.
훌륭한 제자십니다. 다 파악하고 계십니다.
<laughs>
<laughs>
이제 파해법을 알려드리면 되나요?
이제 파해법 직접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포인트를 짚으셨기 때문에 잘 하신 거예요. 그 나중에 영상을 다시 돌려보시면 제가 오른손잡이거든요.
네.
제 오른손 쪽에 거의 못 가셨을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자기한테 유리한 걸 보호하면서 쓴 건데, 결국은 파해법은 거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좋은 포인트입니다. 대부분 훈련시키면 무기 쪽에 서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에 훈련이 잘 안 돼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훈련을 하고 난 다음에도 현장에 배치받았을 때 그 두려움 때문에 자기가 배운 걸 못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걸 항상 상정하고
음. 네.
음.
훈련하면 엄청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이제 그 파해법을 한번.
어, 저.